말씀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모든 마음속에 다 이어지.
제가 다 읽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네, 이 시간 <clears throat> 환경을 뛰어넘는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사도라는 말은 오늘날의 목사님을 일컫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쓴 편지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서 신앙인이 살아가는 그 동기와 근거, 또 힘이 세상의 조건에 따라 이렇게 저렇게 좌우되지 않고 믿음에 근거하여 살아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환경을 뛰어넘는 신앙의 삶을 살아가자는 말씀입니다.
모든 다 이루어지.
그러면 환경을 뛰어넘는 신앙의 삶이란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간단하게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환경을 뛰어넘는 신앙의 삶이란 성도는 항상 기뻐하며 살아라 라고 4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아멘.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기뻐할 일, 슬퍼할 일, 또 안타까운 일, 걱정 염려할 일, 화나는 일, 또 웃을 일 등등 일어나는 일들의 종류가 수도 없이 많은데 본문 4절에는 항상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진짜 항상 기뻐하라.
이 말씀은 기뻐할 일이 있을 때만 기뻐하라는 것이 아니라 기뻐할 것을 내 마음속에 결단하고 기쁨을 내가 긍정적으로 선택하고 살아가라라는 말씀입니다.
모든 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기뻐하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이유와 근거를 주 안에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다 이루어주세요.
이 주 안에서라는 말은 주로 말미암아서, 주로 인한 소망으로 인해서 기뻐하라는 의미입니다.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으로 인해서 기뻐한다면 환경이 어떻든 주님을 바라보기 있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다 감사하고 기도합니다.
주 안에서 기뻐한다는 것은 주님의 그 선하신 뜻대로, 인간의 선은 불완전합니다. 나의 인간적인 잣대로 생각하는 그 선함은 신이 보기에는, 전지전능하고 완벽한 신이 보기에는 인간의 선은 불완전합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아멘.
그래서 전지전능하신 주님의 선하신 뜻대로 하시옵소서.
모든 거 다 이뤄주시. 선함을 주시.
모든 일을 주님께 맡겨드리고 나는 자유함을 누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주 안에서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최악의 상태까지도 하나님께 맡겨버리는 것입니다.
아멘.
내가 바라고 생각하는 대로 기복신앙처럼 해주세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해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전지전능한, 나보다 지혜도 뛰어나시고 완전 무결하게 선하신 주님의 선하신 뜻대로 저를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맡기는 것입니다.
모든 거 다 이뤄주시. 아멘.
주 안에서 항상 기쁨을 놓치지 마시고 선택하셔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 환경을 뛰어넘는 신앙의 삶이란 모든 사람을 관용으로 대하라 라고 오늘 5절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관용은 잘 알고 계시듯이 남의 잘못에 대해서 너그럽고 인자한 태도로 넓은 마음으로 남을 품는 것을 말합니다. 즉 관용은 넉넉한 마음, 여유를 가진 마음, 용납하는 마음, 나와 다름을 받아들이는 마음을 말합니다.
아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독립운동을 하셨던 김구 선생님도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집은 좁아도 같이 살 수 있지만 속이 좁으면 같이 살 수 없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6장 13절에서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가 예수님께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관용은 얼핏 듣기에는 내가 남을 위해서 필요한 신앙의 덕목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알고 보면 자신에게 더 유익한 덕목입니다. 상대방을 향해서 까다롭게 대하고 지적하고 공격하고 비난하고 평가를 일삼는 사람은, 관용이 없는 사람은 본인 스스로 본인에게 못마땅한가 긴장감을 가지고 예민함을 가지고 불편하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입니다.
기알비고 뭐 아버지가 안 하죠.
성경에 나오는 바로 바리새인들이 그랬습니다. 율법의 잣대로 상대방을 늘 지적하고 공격하고 비난하고 평가했습니다.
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관용의 달인이셨습니다.
모든 능력을 아버지 능력으로 다
그래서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원이 쓸데가 없고 병든 사람에게만 의원이 필요하다고 하시면서 오히려 바리새인과 같은 똑똑하고 부자고 또 원리 원칙에 바르고 계산이 정확한 그러한 사람들보다 그 이외에 다양한 죄인들, 세리들, 창녀들, 나병 환자들, 소외된 이웃들, 장애가 있는 사람들, 이러한 죄인의 친구된 삶을 몸소 보여주시고 사셨습니다.
능력으로
예수님처럼 우리가 다 완벽하게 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또 하나님의 선하신 하나님의 자녀로서 다른 사람을 관용으로 대할 때 우리도 자유롭고 긍휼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 다 용서해 주시.
그리고 세 번째, 환경을 뛰어넘는 신앙의 삶이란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기도하라라고 6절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아멘. 모든 능력 아버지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의 유형을 보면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막 불만 불평하면서 기도하는 사람, 원망하면서 걱정할 건 다 하면서 또 하나님 내 계획과 목표를 하나님의 뜻보다 앞세워서 기도하는 사람, 이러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모든 것 다 아버지가 다 없애주시. 다 없애주시.
그런데 대다수가 그렇지요. 저부터도 오늘 말씀에는 그렇게 기도하지 말고 기도할 때 염려하며 기도하지 말고 감사하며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기도의 제목과 그 화려한 언변의 내용보다는 감사, 내 마음 깊숙한 곳에서 스스로 우러나오는 감사, 이 감사가 우선이라는 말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하시. 모든 것 말미암아
누가복음 17장 17절에 보면 예수님께 치료받은 10명의 나병 환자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 단 한 명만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나의 나병을 고쳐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라고 하나님께, 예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감사하는 그 한 명의 나병 환자에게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에 이르게 하였다라고 칭찬받으며 구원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항상 기뻐하고 관용하고 감사로 살아가면 우리 삶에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될는지 7절 말씀으로 나누겠습니다.
아, 좋은
오늘 본문 말씀 7절에 하나님의 평강이 임한다고 말씀하십니다. 평강은 히브리어로 샬롬이라는 말이고, 샬롬은 어린아이가 갓난아기가 방금 엄마 품에서 젖을 먹고 배가 부르고 안정된 상태에서 만족하여서 세상 근심 걱정 없이 새근새근 잠들어 있는 상태를 평강, 아무 걱정 없는 상태, 그러한 상태를 샬롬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삶의 여건과 또 환경이 늘 기뻐할 만하고 샬롬의 상태처럼 평안한 상황만 지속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한 관용할 만하고 감사할 만하고 기뻐할 만하고 평강이 지켜질 만한 여건이 늘 주어진다면, 1분 1초가 아깝게 계속해서 펼쳐진다면 뭐하러 이 성경 말씀에 기뻐해라, 관용해라, 감사해라, 그렇게 살아가라고 강조를 하고 계시겠습니까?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된 세상과 구별된 믿음의 신앙인들에게 늘 기뻐하고 관용하며 그리고 감사하며 살아가라고 말씀하시고, 오늘날에 우리들에게도 믿음의 선조들뿐만 아니라 오늘을 2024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권면하고 계십니다.
아버지 능력을 모든 아버지 아멘.
그렇게 우리가 순종하면서 살아갈 때에 평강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주관하셔서 샬롬으로 지켜주실 것입니다.
아멘.
평강의 하나님을 만나는 이런 은혜의 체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늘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빌립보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참 신앙인들이 고난에도 슬픔에도 또 기쁨에도 안타까움에도 걱정할 일이 생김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또 주님으로 인해서 항상 기뻐하고 또 관용하고 감사함으로 살아가라고 하신 말씀을 다시 한번 되새김질하며 저희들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마음속에
하나님, 이러한 말씀을 듣는 것에만 그치지 않게 하시고 또 말씀을 보는 것에만 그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깨달아진다면 우리들의 마음이 늘 기쁨을 선택할 수 있는, 혹 그렇게 못 살 때가 많을지라도 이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이 말씀의 열매들이 맺히게 하여 주셔서 기쁨을 선택하고 관용을 선택하고 또 감사함을 선택할 수 있는 긍정적인 믿음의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속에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깨달을 수 있는 영안을 열어주시고 또 깨달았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영접할 수 있는 구원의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의 인생을 열심히 살아가봐도 마지막에는 죽음이라는 문턱에 우리는 도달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에 저 하늘의 천국을 또 저희들 생각하며 하늘 소망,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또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 또 평안함을 얻을 수 있는 저희 신앙인들 될 수 있도록 충만의 권속들 모두 모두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드리겠습니다.
아니야, 감사합니다. 감사 해결해 주세요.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기뻐하라 내 영혼아, 아멘.
할렐루야. 주님, 땅과 하늘에 주와 같은 분이 없습니다. 주님만
아멘. 이 시간 광고 드리겠습니다. 충만요양원 26명 입소자를 다 채워주신 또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한국참여성협회, 한국참생명존중협회 목사님께서 행정적으로 바른 교육을 할 수 있도록 요즘에 인권교육이라고 해서 내가 생각하는 게 다 맞다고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모든 다 이뤄주세요. 아버지, 나쁜 말
그렇지만 이 세상을 살다 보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그 다양함을 서로 존중함은 맞으나 옳고 그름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판단해야지.
옳고 그름의 그 잣대를 무너뜨리는 그런 교육들을 받아서 동성애도 옳다,
모든 거 아버지 발려주세요. 다 발려주세요.
혼전 동거도 옳다. 그렇지만 우리 또 신앙의 자녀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말씀의 교육을 받고 자라난 우리의 미래 세대 신앙인들은
다 문화야 모든 거 아버지 능력으로 주세요.
그러한 세상의 가치관에 휩쓸릴 수도 있지만 또 우리는 우리대로 결혼해서 함께 살아가고 또 하나님 앞에서 웬만하면 이혼은 하지 않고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선택할 수 있는 우리도 자유가 있습니다.
모든 아버지 능력으로 다 깨워
신앙의 하나님 말씀대로 옳고 그름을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양심을 주셔서 옳고 그름을 알게 하시고 또 뭔가 우리가 깨림직한 일이나 죄된 일을 했을 때에 양심을 주셔서 뭔가 이렇게 죄책감이 들게 하시는 그러한 장치를 만들어 놓으셨잖아요.
판단해야지.
그러한 것들을 우리 미래 세대들이 이래도 괜찮고 저래도 괜찮고 인권교육으로, 잘못된 인권교육으로 또 잘못된 노동인권교육으로 우리 중3인 우리 아들이 그 하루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주여 발려야지. 다 발려주세요, 아버지.
학교에서 노동권에 대해서, 노동인권에 대해서 엄마 배웠는데 나는 좀 의문이 가는 부분들이 있어.
세상 일은 아버지가 아니라 아무도 모르.
그렇게 하면서 본인이 생각하기에도 그 사춘기 어린아이의 생각으로 생각하기에도 선생님이 조금 아니게 가르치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말을 제가 듣기도 하고, 또 인권 공부를 하면서 저도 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동성혼이 합법화가 되는구나라는 그러한 다양성을 가지고 진리를 이렇게 전복시키는 그러한 <laughs> 아주 그럴듯한 논리들을 많이 봤습니다.
다 깨우치라고 바로 세상 만들어주고.
논쟁을 하면은 이길 수도 없습니다. 너무 고리타분하고 꼰대로 이렇게 몰아가기 때문에 그런 거에서 뭔가 우리 목사님이 추진하시는 뭐 다함께 돌봄센터나 이런 곳에 창원에 저희가 성경적인 성교육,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해서 남자와 남자가 여자와 여자와 결혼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성경적인 말씀대로 남자가 여자가 결혼해서 번성하고 번성하라는 하나님의 뜻대로 건강한 가정을 이루고 또 생긴 생명을 낙태하기보다 건강하게 낳아서 우리의 후손을, 대한민국을 건강한 미래를 만들자는 이러한 성경적 성교육을 30명 무료 교육으로 창원에서 했었는데 70명이 모였었어요.
더럽다 아니니 그거. 아버지가 발려주이소. 다 발려주이소. 세상 일은 아버지가 아니 아무도 모릅니다. 세상 만들어주이소.
그럼 이제 강사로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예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권교육을 수료하신 분들도 지금 60여 명 가까이가 있습니다. 이것도 성경적인 가치관에서 또 옳고 그름이 있는 그러한 인권, 네, 인권 감수성이라는 말을 잠깐 예로 들자면은
모든 건 아버지가 바로 잡아주소. 인간은 다 미친갱이다.
만약에 사춘기 학생인 아이에게 엄마 아버지가 노크를 하고 그 방에 들어가지 않았다. 그러면 인권 침해. <laughs> 그리고 식당에 밥을 먹으러 갔는데 주인이 자기는 먼저 시켰는데 뒤에 사람이 이렇게 많아서 조금 늦게 나왔어요. 그랬을 때에 그 주인이 자기의 차례를 지켜주지 않고 어리다고 무시했다. 인권 침해. 이렇게 인권을 굉장히 넓혀놨어요.
아유, 세상도 더럽네, 세상.
인권은 내 생명이 위협받지 않도록, 북한과 같은 그런 공산주의 사회주의 나라에서는 함부로 말할 수 없잖아요.
더럽.
그죠? 정치범으로 잡혀가고 또 이렇게 탈북하게 되면은 잡히게 되면 또 생명도 잃을 수 있고, 나의 자유와 생명이 침해당하는 것이 인권 침해인데, 요즘 아이들의 인권 침해는 내 의견이 그 굉장히 모호하게 그렇게 인권 감수성이라는 말로, 그죠?
세상 일은 아버지가 다 발려주소. 하나님 뭘 모릅니다.
그렇게 몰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인권 교육이 아니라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바른 인권을 가르칠 수 있는 또 강사분도 70명 가까이 양산과 사천에 또 이렇게 수료를 했습니다. 그랬을 때에 이렇게 다함께 돌봄센터가 우리 협회 법인으로 이렇게 인가를 받게 되면 그렇게 바른 가치관을 가진 교육들을 요즘에 시간 강사를 학교에서도 많이 쓰잖아요. 그죠? 우리가 들어가서 가르칠 수 있는 좋은 기회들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도 바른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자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가 그런 말을 했을 때 인권 침해로 얽어버리면은 우리의 자유도 없어지잖아요. 소수의 주장을 존중하지만 우리는 그 소수를 존중하지만 우리의 자녀들에게 바른 것을 가르칠 수 있는 또 자유도 있으니까 이러한 일들을 위하여서 계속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힘이 되고 또 어르신들이 또 기도해 주시는 이 기도의 제목들이 하늘 보좌를 울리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나아갔을 때에 참 이렇게 많은 일들이 펼쳐질 거라고 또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네, 광고가 길었습니다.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